제가 오늘 어머니, 아버님을 위해 준비한 요리는 오징어에 속을 꽉꽉 채운 오징어 순대입니다. 강릉 속초까지 가서 드셔야 되냐고요?
우와.
식당 가서 드셔야 되냐고요? 집에서도 쉽고 간단하면서 맛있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일단 오징어 이렇게 다리하고 이렇게 분리를 해서 이쪽에 숟가락으로 좀 긁어가지고 내장을 좀 제거해 주세요. 다리는요, 이렇게 돼 있는 거를 펼쳐주셔야 돼요. 이렇게 펼쳐서 끓는 물에 다리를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징어야 금방 끓는 물에 넣으면은 금방 익죠. 네, 자, 이렇게 익혔습니다. 건져보도록 할게요. 요 다리가 요 안으로 들어가려면 좀 다져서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좀 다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징어 안에 요 다리를 넣어주면은 오징어의 맛이 훨씬 더 배가 되겠죠. 그래서 오징어 다리는 이렇게 다져서 오징어 몸통 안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식감 너무 좋겠어요.
두부를 좀 넣는 걸 좋아해요.
그러게요.
물기 짜가지고 넣어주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두부?
집에 당근 있으면 조금 이렇게 다져서 넣어주시고요. 부추를 송송송송 썰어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요 새우를 좀 다져서 넣으면 훨씬 맛있더라고요.
우와.
홍고추 하나 있으면은 이렇게 다져주시고요. 순대 먹으면서 좀 칼칼하니 그런 게 훨씬 더 맛있어서 저는 이렇게 청양고추 2개를 넣었습니다. 속 재료는요, 여러분들 집에 있는 거 넣으셔도 좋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징어 순대 하면 간식으로 드시는데 제 오징어 순대는 이렇게 밥이 들어가서 한 끼 든든한
오. 진짜 든든할 것
우와.
식사로 드셔도 좋습니다.
같아요.
뜨거운 밥보다는 좀 약간 식은 밥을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 여기다가 소금을 한 3분의 2스푼 정도? 네, 그렇게 넣어주도록 할게요. 설탕도 한 반 스푼이나 그렇게 넣어주시고요. 깨소금 넣어주시고 마늘도 그냥 조금만 넣어주세요. 후추도 넣어주시고 여기에 참기름까지 이렇게 넣어줬어요. 좀 잘 붙어야 되잖아요.
맛있는 거 다 들어갔네요.
달걀흰자 한 2스푼 정도를 좀 이렇게 넣어주도록 할게요. 볶은 콩가루를 사용할 거예요. 고소하잖아요.
네.
미숫가루나 선식가루나 그런 것도 없다 그러면 뭐 밀가루 넣어주시면 돼요. 자, 이제 손으로 버무려 보도록 할게요. 만두소랑 비슷하다라는 생각이 드시죠?
오!
이거 그냥 비닐봉투예요.
네.
비닐봉투에다가 요 소를 넣겠습니다. 뭐든지 다 있다는 거기 가시면은 네, 1,000원이면 사세요. 싹. 네, 그러면 어떻게 되냐? 싹 나오겠죠.
우와.
이렇게.
오!
아무래도 오징어가 미끌미끌 하잖아요. 그래서 요 안에다가 밀가루를 넣어줄 거예요. 위아래로 이렇게, 네. 그다음에 이렇게 빼내세요.
오징어도 쓰러지지 않게 이렇게 컵 같은 데다 놓고 하면은 너무 편하죠. 속을 한 80% 정도만 채워줄게. 네, 좋아요. 네, 자, 요 정도. 100% 넣으시면은 <laughs> 소가 다 나와요. 이렇게 오징어를 지그재그로 이렇게 못 나오도록, 이렇게 속이 못 나오도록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공기구멍을 좀 뚫어줘야 돼요. 여기 뻥뻥뻥뻥뻥뻥. 왜냐하면 안에가 막 익으면서 열이 나와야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은 터질 수가 있어요. 옆에 찜기에 물이 끓고 있어요. 자, 그러면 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5분에서 7분 정도만 익혀주면 되고요.
진짜 맛있겠네요.
여기 오징어가 빨갛게 됐다.
네.
그러면 이제 익은 거니까 그때 꺼내시면 돼요.
와.
자, 6분이 지나서 오징어도
아,
됐다.
빨갛게
빨갛게 됐어요.
비주얼.
되고 다 익었습니다. 자, 이렇게 오징어 순대가 한심
우와.
와.
식었으니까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터지지도 않네요.
이렇게 지금
어.
제 입은 좀 터질 수 있겠어요.
예쁘죠? 네.
저거 한 입에 다 먹으면.
<laughs> 배도 터지고요.
멀리 가실 필요 없이 집에서 간단하면서 맛있게 드실 수 있는 오징어 순대를 만들어 드실 수 있습니다.
네.
우와.
너무 근사해요.
그러니까요.